안녕하세요, 야무진 튜닝입니다. 오늘 작업된 차량은 카니발 ka4 4세대 차량이고요. 이제 카니발 이 4세대 같은 모델 같은 경우에는 ambient가 모두 비노출 작업으로 됩니다. 지금은 이제 조명이 꺼져 있는 상태. 비노출 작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가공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조명이 꺼졌을 때는 기존 순정을 유지하기 때문에 아무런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매우 깔끔한 실내 모습을 유지할 수가 있고요. 많은 곳들에서 비노출이라고 이제 작업을 하는데 이제 아크릴 타입을 요 사이에다 껴서 시공하는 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비노출 타입이 아닙니다. 노출 타입이고, 그거는 비노출이라고 그냥 홍보만 해놓은 거고 비노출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많이 알아보시는 게 제일 좋고요. 엠비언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동을 걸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점등됩니다. 시동을 걸면 이렇게 ambient가 이제 점등이 되고, 카니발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작 방법이 핸들 리모컨에 연동을 해놨습니다. 이 핸들 리모컨 볼륨 조절 버튼을 가운데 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색상 변경, 세 번 누르면 이제 밝기 조절이 되고요. 두 번씩 넘겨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색상이 변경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컬러를 설정해서 이제 ambient 조명을 들어오게끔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기어 조작 방식이 다이얼 방식이에요. 이 부분에도 이제 추가적으로 ambient를 시공할 수가 있고요. 이 테두리 사이에 전용 아크릴을 넣어서 이렇게 ambient 조명이 연출할 수 있게끔 작업이 가능합니다. 보시면은 기본 시공 부위는 이제 앞에 대시보드, 전면부 대시보드는 세 곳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도어, 앞열, 2열, 네, 이렇게 기본적으로 시공이 됩니다. 이상 야무진튜닝 용인점이었습니다.